안녕하세요. 이룸부동산 홍소장입니다. 오늘은 7월 1일 입주를 시작한 아산배방 금강펜테리움 센트럴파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입지, 상품성, 그리고 실제 거주자들이 느낄 수 있는 장단점까지 꼼꼼하게 분석해 드릴게요. 영상 시작 전에 금강펜테리움 센트럴파크에 매수를 희망하시거나 임대를 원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립니다. 7월 11일부터 단지 현장 방문이 가능하니 직접 실물을 확인하신 후 신중하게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 위 영상은 금강펜테리움 센트럴파크 입지 분석 영상에 출연했던 영상입니다. 이를 통해 금강펜테리움 센트럴파크에 대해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전문가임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실제 현장 경험과 분석을 바탕으로 단지의 입지, 교통, 생활 인프라, 미래가치 등 다양한 측면에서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금강펜테리움 센트럴파크와 관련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탕정 택지개발지구 409의 장점은 너무나 잘 아실 테니 간단히 넘어가도록 하고요. 아산배방 금강펜테리움 센트럴파크만의 장점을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양가 상한제와 후분양이 동시에 적용되는 매우 드문 사례입니다. 이 아파트는 공정률 60% 이상 시점에 분양한 후분양 단지입니다. 즉, 실제로 어느 정도 윤곽을 드러낸 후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차별점입니다. 부실 시공이나 예기치 못한 하자에 대한 걱정이 적고 입주까지 기다리는 기간도 짧습니다. 동시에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어 후분양임에도 불구하고 주변 시세 대비 합리적인 가격에 공급됩니다. 일반적으로 후분양 단지는 분양가가 높지만 주변 민간 택지에 공급되는 아파트 대비 가격 경쟁력까지 갖췄다는 점이 가장 큰 차별점입니다. 탕정지구에서 마지막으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민간 아파트입니다. 앞으로 이 지역에서 이만큼 합리적인 가격에 새 아파트를 분양받을 기회가 사실상 마지막입니다. 희소성과 미래가치가 높다는 평가를 받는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단지 양옆에 이순신초, 아산 세교중, 이순신고가 위치해 있습니다.
실제로 모든 학교가 단지와 맞닿아 있어 진정한 도보 통학이 가능한 원스톱 학세권입니다. 초품아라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학세권 입지와 교육 인프라가 아파트 가격 상승에 매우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데요. 제가 지금부터 그 이유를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3040 세대의 핵심 선택 기준입니다. 최근 부동산 시장에서 학령기 자녀를 둔 30, 40대가 아파트 매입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수요자들은 내 집 마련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로 교육 환경을 꼽고 있으며, 실제로 학교와 학원 등 교육 인프라가 잘 갖춰진 학세권 단지에 대한 선호도가 매우 높습니다. 둘째, 안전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입니다. 학교가 가까우면 자녀의 안전한 등하교가 가능하고 유해시설이나 유흥가 등이 들어서기 어려워 쾌적한 주거 환경이 조성됩니다. 이는 실수요자들에게 매우 중요한 매력 포인트로 작용합니다. 셋째, 생활 인프라와 시너지입니다. 학원, 도서관, 커뮤니티 시설 등 교육 관련 인프라가 풍부하게 들어서며 이는 해당 지역의 생활 편의와 주거 만족도를 높여주기 때문이죠. 넷째, 분양시장의 경쟁력입니다. 최근 분양시장에서도 1순위 청약 경쟁률 상위 단지는 대부분 도보권 내 학교가 위치한 학세권 단지로 나타났습니다. 실수요자들의 선호가 분양 성적과 직접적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다섯째, 가장 중요한 주택가격 상승과 자산가치의 안정입니다. 학세권 단지는 집값 상승률이 높고 부동산 시장이 침체기일 때도 가격이 잘 하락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교육환경이 우수한 지역은 임대 수요도 꾸준해 환금성과 임대 수익률 역시 높게 나타납니다. 정리하면 학세권 입지와 교육 인프라는 실수요자, 특히 30대, 40대의 주택 선택에서 가장 중요한 요인으로 자리 잡았으며, 안정적인 수요와 높은 자산가치, 쾌적한 주거 환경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서 부동산 시장의 핵심 경쟁력이 되고 있습니다. 금강주택이 충청권에 처음 선보이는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브랜드의 첫 진출 단지로 시공사에서 상품성에 신경을 많이 쓴 점이 강점입니다. 모든 타입의 포베이 판상형 구조를 적용해 실내가 넓고 맞통풍이 잘 됩니다. 타입별로 드레스룸, 팬트리 등 수납 공간이 극대화되어 있으며 84AB 타입은 알파룸을 포함하여 4개의 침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주차장이 100% 지하화되어 있어 지상에는 차가 없는 안전한 환경을 제공하며 세대당 1.5대라는 409 내에서 볼 수 없는 쾌적한 주차 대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조경으로는 다양한 테마의 조경, 어린이 물놀이터, 웰컴 플라자, 페어리파크 등 조경 특화단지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로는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작은 도서관, 맘스스테이션 등 커뮤니티 시설이 단지 내에 마련될 예정입니다. 409만의 특권이라고 할 수 있죠. 행정구역상 아산시 배방읍이지만 아산 시내보다 탕정역 상권이나 천안 불당권역 상권이 인접해 있어 천안의 대형 상업시설인 이마트 트레이더스, 갤러리아 백화점 등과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아산 배방 금강 펜테리움 센트럴파크의 특징과 장점에 대하여 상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에게 매력적인 요소를 갖춘 만큼 꼼꼼히 비교해보시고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나 추가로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언제든 홍소장에게 연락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